선인장을 옮겨 심는데요. 이 싱싱한 것을 골라서 그걸 잘라가서 이제 심고 물을 아주 또 적당하게 주면은요, 그 선인장은 썩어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그럼 선인장을 어떻게 옮겨야 되는가 하면은 아주 싱싱한 것을 잘라서 그늘에 일주일 동안 말려놓습니다. 그러면 이 선인장이 수분이 다 빠져서 아주 형편없이 쪼글쪼글해지겠지요. 그러나 그때 이제 심고 물을 듬뿍 주면은 그 물을 다 빨아 먹으면서 선인장이 살아납니다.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냥 모르고 축복만 계속 받으면은 그냥 썩어서 잘못될 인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만났을 때에 그 고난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것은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 뜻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고난 가운데 형편없이 그 모습이 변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십니다. 어려운 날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붙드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의 은혜와 능력으로 새롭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나와서 광야로 갔습니다. 홍해를 나오면 가나안인 줄 알았는데 홍해를 건너서 간 곳이 신광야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최대의 위기를 만납니다. 애굽에서 가지고 나왔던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사람이 어려움이 있어도요, 그래도 뭐 밥이라도 먹고 있으면 살 수 있는데 밥까지 먹을 것이 없다면은 최악입니다. 사람이 굶주리면은 뭐 보이는 것이 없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양식이 떨어져서 먹을 것이 없게 되자 그들이 원망합니다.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왜 애굽 땅에 있는 우리들을 이 광야로 인도해 와서 여기서 우리를 다 죽게 하느냐? 당연히 원망하지요.
사람이 배고프면은 신사숙녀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다 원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너희의 원망 소리를 들으셨다. 이제 저녁에는 고기를, 아침에는 떡을 배불리 먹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참 엉터리 말입니다. 너무나 허황한 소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한 달 동안 걸어오면서 사람이 살고 있는 그런 마을도 보지 못하였고, 또 어디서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곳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끝없는 광야만 계속되고 있는 그 광야에서 모세가 고기와 떡을 이야기하고 있으니 얼마나 말이 되지 않는 소리입니까? 혹시 모르지요. 모세가 본래부터 광야에 살았던 사람이니까 어디다가 막 식량을 많이 숨겨놓고 왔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을 것, 양식을 주려고 하면요, 우리 교회가 한 오백 평 정도 되는데 이 오백 평에 만약에 양식을 가득 채웠다 할지라도 이백만 명에게 하루분의 양식이 되겠습니까? 모세가 준비했다가 모세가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의 원망을 들었다. 저녁에는 고기, 아침에는 떡을 배부르게 먹게 하리라 했습니다. 근데 이 원망이라는 것과 고기와 떡은 너무 좀 어울리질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너희의 기도를 들으셨다, 그러면 좀 뭐 맞는 이야기지만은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이 예쁘다고 그들에게 고기, 떡까지 그렇게 주겠습니까? 모세가 뭐 고기, 떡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허황한 이야기고, 모세가 절대로 그것을 준비해서 줄 수 없는 상황이며, 또 원망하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엇이 예쁘다고 그들에게 그 양식을 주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모든 양식이 이제는 끝났습니다. 광야에서 구할 수도 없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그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고기와 떡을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단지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전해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녁에 고기, 아침에는 떡을 주시겠다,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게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을 떠나게 하시고 그리고 광야로 또 인도하셔서 양식까지 떨어지게 하셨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먹는 양식을 이제 바꾸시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는 애굽에서 바로가 주는 배급을 받아서 먹고 살았습니다. 바로의 양식을 먹고 살았지만 이제는 바로의 양식은 끝났다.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너희들은 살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가 주는 양식을 먹으면 바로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고 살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의 양식을 바꿔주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주는 양식을 먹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그 양식을 하나님은 만나로 주셨습니다. 만나는 뭐 정확하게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은 없으니까 알 수가 없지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내려주셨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굶주려 죽지 아니하고 그들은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이 되면은 나가서 가족의 수대로 한 사람당 한 오멜씩 거두어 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오멜은 우리로 말하면은 한 대가 조금 넘습니다. 한 사람이 한 대 정도 그렇게 거두어 오면은 하루를 먹고 살 수 있는 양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한 대지만은 이백만 명을 합치면은요, 그것은 엄청납니다. 십 톤 트럭으로 사백오십 대의 분량입니다. 뭐 십 톤 트럭이 사백오십 대의 양식을 싣고 와서 여기다가 혁신도시에다가 붓는다고 하면 엄청나겠지요. 근데 한 번만 그렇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끊임없이 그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그들은 벌써 죽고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양식을 준다.
하나님이 만나를 매일매일 주시는 것은 내가 공급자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바로가 공급자가 아니라 바로는 이제는 잊어라. 애굽에서의 양식, 애굽에서의 배급, 그것은 다 잊어라. 이제는 하나님의 양식으로 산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양식으로 살고 이제는 하나님이 공급해 준다. 공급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공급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그저 하루 이틀 주고 말아버리면은 되지 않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셨습니다. 참 하나님이 마음이 좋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말했는가 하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고기가 아마 옆에서 고기를 뜯어먹고 그리고 떡을 배부르게 먹었다. 근데 종살이 하는 사람이 무슨 그런 생활을 했겠습니까? 불평하려고 하니까 엉터리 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주겠다. 이제는 내가 공급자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 제목이 당신이 먹는 것이 곧 당신입니다 했는데요. 먹는 것이 당신이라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이제 뭐 혹시 뭐 그동안 좀 어, 자, 잘못된 것, 뭐 죄악된 것을 먹었던 사람은 아이고 또 무슨 책망을 하시는가 이렇게 염려할 수도 있는데요. 아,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쉽게 말씀드린다면은 바로가 주는 음식을, 바로가 주는 그 양식을 먹는 사람은 평생 동안 바로의 종밖에 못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로의 양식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식으로 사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양식으로 사는 사람은 이제 그 신분이 달라집니다. 만나를 먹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은 이제는 잊어버려라. 애굽에서 주는 그 음식은 이제는 잊어버려라. 내가 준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져 주겠다고 하시는 그 사인이 바로 만나입니다. 만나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얼마나 맛있고 사십 년을 먹어도 질리지 않는 정말 좋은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광야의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먹을 것을 주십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어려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루하루 걱정하면서 살아가고 돈 때문에 시달리면서 살아가는 성도도 있습니다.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어려워서 문을 닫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공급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고 광야의 백성을 살리심과 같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날마다 날마다 필요한 것으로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조지 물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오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많은 고아들을 돌보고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그렇게 힘들지요. 그러나 이 사람은 한 번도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구걸하지 않습니다. 조지 물러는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사실을 똑똑하게 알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왜 배고프고 아이들에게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든 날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공급자야. 하나님이 주신다고 믿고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조지 물러의 기도를 오만 번이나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보면은 사마리아 그 도성에 수가라고 하는 마을에 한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온 여인이 있었습니다. 벌써 남편을 다섯 명이나 거쳐갔던 여인이고 지금도 한 남자와 살고 있지만 자기 남편은 아닙니다. 너무 창피하고 사람들이 보기 싫어서 한낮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사람이 보기 싫다고 하는 마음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사람이 보기 싫으면은 사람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여인은 비참한 지경에 그동안 일, 이 년 동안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그는 비참하게 비참하게 살아왔습니다.
누구를 의지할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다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지요. 예수님은 그 여인으로부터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 여인은 육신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하여서 물을 기르러 왔지만은 주님은 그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셨습니다. 그 생수가 그 여인을 살렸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가 어떻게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주님이 바로 생수이시고 주님이 살리십니다. 우리가 비록 선인장처럼 비참하게 점점 골아가고 있고 언제 이 시련이 끝날지 모른다고 고통스러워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안타까움, 우리의 비참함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수를 공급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기다리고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단지 우리가 공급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붙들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양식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육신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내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그 목마름 메마름 속에서 하나님 붙들고 도와달라고 하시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가나안 땅 가는 그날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약성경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참 귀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떡이라고 하셨고, 그리고 자기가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으면은 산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도 아, 그 떡을 떼서 주시면서 이것은 내 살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그 육 장 오십육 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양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양식이 예수님이 되어야 됩니다. 구약 성경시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식은 만나입니다. 그들은 만나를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그들에게 만나를 주셔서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내가 떡이다, 나를 먹으라, 나를 먹는 자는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주리지도 아니하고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떡으로 먹으면 영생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영생의 떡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먹는 자가 살게 되고 예수님을 먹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가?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먹는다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 사람은 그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사람이 무엇을 먹느냐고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람이 매일 그냥 세상에 건강에 안 좋은 것만 계속 먹으면은 그 먹는 것이 그의 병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다 몸에 좋은 것을 먹으려고 건강에 좋은 것을 찾고 찾아서 그것을 먹으려고 합니다. 건강한 것을 먹는 사람은 건강해지는 것처럼 예수님을 먹는 사람도 건강해지는데 언제까지 건강하느냐? 영원히 건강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언제 거두었는가 하면은 아침에 일찍 해가 뜨면 되지 않습니까? 해가 뜨면은 그 만나가 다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해가 뜨기 전에 일찍 나가서 거두어 들여서 그것을 양식으로 삼았습니다. 우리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바치기로 하였다면은 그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삼고 그 양식을 먹는 사람은 그때부터 이제는 바뀌게 됩니다. 애굽의 종으로 애굽의 바로의 양식을 먹었던 사람은 그 양식으로 애굽에 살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듯이 우리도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첫 시간에 하나님의 영혼의 양식 만나, 즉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그것을 매일매일 먹으면요, 우리는 달라집니다. 우리의 영혼이 자연적으로 건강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일주일 내내 가면서 성경을 읽지 않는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성경도 펼쳐보지 않고 성경책은 차 안에 있다가 주일날 교회에 온다 이러면은 우리가 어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육신의 양식을 먹는 것처럼 영혼의 양식 성경을 먹어야 됩니다. 매일 아침 가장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먹으면은 그 먹는 것이 곧 내가 되는데요. 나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설교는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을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다고 믿는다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바꿔야 됩니다. 뭐 지난주에 제가 아, 새 옷은 주일부터 입는다고 하니까 어떤 집사님은 옷 사러 가야 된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던데요. 물론 뭐 제 재미있으려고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고 합니다만은요. 지난 주일에 어떤 분이 저를 찾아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우리 자녀를 위하여서 성경헌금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저는 성경헌금 봉투에 그냥 하면 됩니다 이렇게 했더니 그것이 아닙니다 하면서 참 하나님 앞에 큰 돈을 헌금하셨습니다. 말씀을 들었더니 제가 깨달아졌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복받을 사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공급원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다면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 새벽 기도 때 뭐 시편, 그다음에 잠언, 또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차례대로 읽었는데 정말 말씀이 새벽마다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습니다. 성경 말씀은 꿀송이보다도 더 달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을 인도하는 밝은 등불이 맞습니다. 그 좋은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갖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먹지 않는다면은 우리 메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아침 첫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고 시작을 하셔서 이제 여러분이 먹는 그 말씀이 여러분이 되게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